자, 이제는 뭐 실수 없이 밤가위 풀 유지 되고 공범만 들어간다면 보스는 무난하게 잡힐 겁니다.
아, 첫 판 때 딱 느낌 좋았는데.
이 팀은 막보사는 없을 겁니다.
나 두 번째 판 내가 못한 게 아니었어.
공속도 100%고 5선의 메카나루토 필수 캐릭 다 나와있고 565각 풀 유지입니다.
블라드 거기서 2kill 먹고 오전에 딜 존나 세졌어.
이미 6화 때문에. 근데
네, 맞아.
반대팀은 770이라고 하셨죠? 14. 여기는 006이에요. 네, 렉이 좀 있네요. 렉 미쳤다리. 딴 데 보고 있을게요. 디버프만 <laughs> 들어가는 거 보면 되니까 딴 데 보고 있을게요. 와, 렉 조졌다리 그냥. 99라운드에 접어들었고 보스는 무조건 잡힙니다.
아, 야수 개 나오고 싶다.
여기는 보스 무조건 잡아요. 네, 바로 있습니다.
야, 야수 존나, 아,
23시에
야, 존나 못하긴 하는데, 잘하지도 않아.
두 팀 다 맞보사하면 앞에 보스 점수하고 6화 점수 합산해서 더 높은 팀이 이깁니다.
아예 존나 못해, 씨발.
보스 잡혔습니다.
누구?
121.9점. 유니카운트 점수 18점 포함한다 쳐도 139.9점이에요.
야, 뭐, 선픽할 거 없어?
점수가 엄청나게 높은 점수는 아닌데 이유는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90라운드 3라컷, 80라운드 2라컷, 그 두 가지가 좀 아쉬웠고요. 여기서 더 수준 높은 경기들이 앞으로도 많이 펼쳐질지 안 펼쳐질지 뭐 미지수긴 한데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줬어요.
야, 나 다트 좀 쳐줄래?
두 팀 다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눈치 싸움도 잘했고 뭐 방풀이던 눈맵이던 어찌됐든 간에 대회의 일부였잖아요.
다트 치자. 나 승격전이야. 나 지금 승격전임.
동시중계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막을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요.
승률 20%대가 말이 돼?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줬어요. 마지막에 조합 실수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짤스턴으로 잘 쓰면서 마이트 가이를 하나 더 찍은 이 센스 좋았습니다.
아트로스 갈리오가 벌써 못했는데.
거기다가 오미 진명에다가 풀업까지.
와, 야, 근데 이것 좀 아쉽긴 하다.
아랫집 6할 6인데 누구한테 실망합니까?
나 제이스 개털 수 있긴 한데.
그건 또 맞습니다.
어떡하지?
두 분 다 머리 박으세요.
줘봐.
걔 뭐 끝났대?
아, 이거.
<laughs> 아, 여기 뭐 루카스 메날 판단이 진짜 좋았다. 그거 아니었으면 60부터 쫓겨서 끝까지 쳐맞았을 텐데.
뭐야. 나,
26.557, 139.887. 상대 129.8점, 여기 139.887.
야, 오한대 루키 근데 쟤 정능하는 애야?
첫 경기 승리하셨네요.
저 새끼 질빌이라 그냥 저거 한 거 같은데?
여기 보스사?
상대 맞고사래요. 고생하셨습니다. 23시에 대회 바로 또 진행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한 번도 안 했지. 어,
거기 점수 몇 점 나왔어요?
여기 139.887. 근데 이게 보스 점수고 점수는 낮아.
어.
육가 점수 빼고 점수 점 아니 그
121.9.
아,
총 보스 점수가 139점이라고?
어,
아, 거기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구나.
여기 121.9점이야. 나갈게.
음.
이거 리플 저장 굳이 해야 되나?
난 몰라, 난 일단은 했어.
나 1경기 리플 없는데? 방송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어.
아, 야, 야, 야.
어,
준서가.
대회가 생각했던 것보다 확실히 수준이 높네요.
야, 그만. 아, 그만.
되게 높은 경기였습니다. 수준 높은 경기. 물론 막 제가 이것저것 막 예측을 했는데 예측이 다 빗나가서 좀, 예? 창피하긴 한데.
야, 나 가야 될 것 같은데, 잠시? 너 언제까지 할 거냐?